메시지 잘 보세요. 꼭딱지요.
안녕하세요, 단비스입니다. 오늘 소개시켜드릴 제품은요, 노트북 쿨러, 뭐 저기 받침대 제품인데요. 쿨러 마스터에서 나온 어, NotePal U three Plus라는 제품 되겠습니다. 가격은 한 사만 원 정도 하고요. 블랙, 실버, 뭐 티타늄 색상이 있다는데 저는 어, 저기 뭐야 실버 색상으로 구입을 했고 십구 인치까지 뭐 커버할 수 있다고 되어 있는데 크기는 꽤 큰 것 같더라고요. 자, 쿨러를 이렇게 뒤쪽에다가 어, 따로 띄었다 붙였다 할 수 있는 방식이고요. 이렇게 세워가지고 노트 저기 노트북을 이렇게 데스크탑처럼 쓰는 방식 등도 되고, 뭐 추가 유에스비 들어가 있는 부분 들어가 있고요. 뭐 무게나 사이즈 등등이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. 자, 맥북 프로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건데요. 요즘 날이 더우니까 어우, 이거 발열이 꽤 심하게 나더라고요. 이 맥북 프로 같은 경우에는 옆으로 바람이 들어가서 뭐 나오는 방식이라서 굳이 요게 없, 어, 필요 없다고 하긴 하지만, 이거 저기 렌더링 같은 거 하게 되면 발열이 상당히 많이 날 때, 어, 밑에서 아무래도 좀 바람이 식혀주는 게 그런 거 괜찮은 것 같, 같, 같습니다. 자, 사용 설명서가 하나 들어가 있는데요. 자, 이렇게 되는 원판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쿨러 세 개가 붙어 있는 부분이 들어가 있는데 끼우긴 쉽습니다. 그 다음에 랩탑 스트랩 들어가 있는데 랩탑은 따로 안 보여드릴 텐데 이렇게 세워가지고 랩탑을 끼우고요. 위쪽이, 앞쪽에 있는 고무를 꺼내서 위쪽으로 연결한 다음에 아까 있는 그 고무 밴드를 연결하셔가지고 세워서 이렇게 보관하는 거. 맥북 같은 경우 이렇게도 종종 사용하기도 하죠. 자, 이렇게 하고, 어, 저 유에스비 하나 더 추가하실 수 있고요. 음, 연결하시는 방법은 전 다 미리 연결을 해놔가지고 요거 끼우긴 살짝 상-, 상당히 쉽습니다. 하고 나중에 교체도 가능하겠죠. 돈이 좀 들긴 하겠지만. 자, 이렇게 설명서까지 보고 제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제품 개봉해 보시게 되면 이렇게 된 알루미늄 판으로 되어 있고요. 이제 요거 대-, 뭐 닫게 되면 아무래도 열 전도가 좀 되겠죠. 여기 보시다시피 조금 튀어나온 게 있는데 여기 지금 쿨링 팬이 연결된 겁니다. 그리고 앞쪽에다가 고무를 끼우시게 되면 이쪽에다 걸어 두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걸리는 게 싫어 가지고 조금 따로 뺐고요. 어, 요런 식으로 돼 있어서 각도 조절은 안 됩니다. 근데 높게 아마 노트북 쿨러도 받침대에 보시게 되면 가장 얕은 각도가 요 정도 돼 있어 가지고 자, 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자, 이쪽에 보시게 되면 쿨러는 쉽게 뽑았다 꼈다 해가지고 자신의 위치, 어, 저 같은 경우 노트북 맥북 놨을 때 가장 발열이 많이 되는 쪽에다가 세 개를 연결해 놨고, 요 클립되는 부분 보시게 되면 쿨러의, 어, 뭐 강약을 조절할 수 있, 이렇게 소리가 작아졌죠? 작아졌고, 키우게 되면 조금 더 강하게 해가지고 여름철에는 좀 강하게 놓고 뭐 겨울철에는 끄셔도 뭐 크게 무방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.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세워가지고, 어 저기 이제 노트북을 세워가지고 아까 저 아까 어디 어디 갔어? 자, 요걸로 묶어가지고 세워놓는 방식으로 거치하시게 되면서, 어, 쿨러도 같이 사용하실 수 있겠, 있겠지요. 자, 요렇게 놓고, 아 그리고 요거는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유에스비 전원이 하나 필요하죠. 전원이 필요한데 맥북 프로 같은 경우 이렇게 저 충전기가 들어가는 데다가 껴 놓으시게 되면 이십사 시간 돌아가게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노트북에다가 직접 연결을 하셔야 노트북이 꺼졌을 때 쿨러도 같이 저 중단되니까 그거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하여튼 뭐, 뭐 휴대용으로 쓸만한 제품은 아니긴 하지만 자, 이렇게, 어, 생겼고 상당히 좀 넓게 되어 있습니다. 제 맥북 십오 인치를 연결을 했는데요. 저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위에 올리기 좀 귀찮아 가지고 이렇게 또 앞에 뜨는 게 별로 싫어 가지고 이렇게 연결을 했기 때문에 아까 쿨러를 좀 밑에 쪽에다 달아놨고요. 소음 같은 경우에는 요 정도 소음이 납니다. 뭐 이렇게, 어, 이렇게 시-, 시끄러운 정도까지는 아닌데 소음이 나긴 하는데, 나중에 이 지금 저 노트북이 좀 조용하긴 한데 노트북에서 쿨러 돌아가게 되면 저 소리는 묻혀버리는 정도 되어 있는데, 확실하게 달아놓으니까 지금 오늘 렌더링도 많이 돌렸는데, 어, 바-, 저 열 나오는 반응이 확실히 좀 줄어드는 것 같더라고요. 예, 그런 거 감안하셔서 여름철에 그 이거 저기 노트북들이 뭐 다 그런지 모르겠지만 저 맥북, 맥북 같은 경우 같은 노트북 쿨러가 저기 안 돌아가다가 열이 좀 많이 발생하게 되면 그때부터 돌아가게 되면 좀 시끄러워지는데, 어, 그런 것도 줄이는 효과도 있는 것 같고요. 예, 뭐 그냥 디자인도 이쁘장해서 이렇게 지-, 휴대용으로 아니고 이제 고정적으로 두시면서 사용하시기에, 어, 괜찮은 제품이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듭니다. 한 사만 원으로 좀 비싼 편이긴 하지만 나름 괜찮은 제품인 것 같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참고하셔서 잘 사용해 보시고 오늘 하루도 멋지고 행복한 하루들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.
메시지 잘 보세요. 꼭딱지요.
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. 여기까지.